여러분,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. 뭐냐 그러면, 조금 제가 멍청해 보이긴 해도 의외로 아는 것도 많아요. 제가 오늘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특1급 요리사를 15년 이상을 하면서 느낀 점이에요. 중국의 그 모 회장 제주도 왔을 때 그 가족 생일 파티 있죠? 한 끼에 그 당시 한 몇 년? 10년 전인가? 그때인데 한 끼 저녁 식사 1인당 100만 원이에요. 그죠? 그러면은 여러분들 와잖아요. 보통 우리 서민 같은 입장에서는. 그래서 그거 준비하면서 이제 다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원가를 잠깐 봤는데 10만 원이면 돼요. <laughs> 그죠? <laughs> 서비스하고 직원들 이제 고임금 있고 그래서 그런데, 제가 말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그 음식을 서민인 당신한테 만약에 갖다 줬다 그러면 당신 한 접시 한 두 개 먹고 그 다음에 안 들어가요. 나머지도 버리는 것도 많고 간단간단히 먹긴 하지만, 그래서 저도 이제 호텔 음식 하기도 하고 또 많이 동양 음식, 서양 음식, 중국 음식, 일본 음식 많이 먹어봤잖아요. 제 결론은 그거예요. 물론 여러분들은 안 먹어봐서 그럴런지 모르겠지만 진짜 집에 있는 배추된장국이 <laughs> 제일 맛있어요. 그 다음 우리 동네 나는 그 자리에 같은 거 있는데 향토 음식 있죠? 그게 좋아요. 나이 들어갈수록. 호텔 그런 음식에 대한 로망, 물론 그 젊을 때는 있겠죠. 저는 이미 다 경험해 봤기 때문에 사실 거기 음식보다 비싼 거보다 향토 음식이 제일 좋아요. 그 어머님이 해주시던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게 제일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어머님들이 해주는 것을 그 부모님들이 잘 모르는데, 산성하고 그 알칼리성 있죠? 그것을 조합해서 먹으면 되는데 그 조합을 못 해주는 게 여러분들이 잘못이에요. 그것만 조합 잘해주면 웬만한 건강 다 챙기고 좋은 음식은 단순한 겁니다.